안녕하세요. 젊은 비전교회 조혜원입니다. 이 시간 떨리는 마음으로 제 삶에 경험한 하나님을 조심스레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중앙교회는 저에게 참 특별한 곳입니다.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24년이란 시간 동안 한국중앙교회에서 자라며 그 어떤 것보다 귀한 믿음의 유산을 물려받았기 때문입니다. 베다니 교회에서부터 한국중앙교회를 다니셨던 저희 할머니께서는 늘 어린 저를 데리고 전도를 다니셨고 항상 저를 옆에 앉혀 예배를 드리곤 하셨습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자연스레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살겠다는 꿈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였고 또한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삶의 일부가 되어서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며 고등학교 입학을 준비하던 겨울방학에 저의 삶에 예상치 못했던 일이 찾아왔습니다. 아침부터 학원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던 제게 너무나도 극심한 두통과 또 어지러움이 찾아왔습니다. 어린 나이에 큰 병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하고 작은 병원을 돌아다니다 결국 쓰러져서 응급실로 가게 되었습니다. 17살의 나이에 제게 뇌출혈이 왔던 것입니다. 제가 눈을 떠보니 중환자실이었고 제가 말을 할 수도 움직일 수도 없었습니다. 원인 모를 뇌출혈, 또 병실이 떠나가듯 울며 소리치게 했던 여러 가지 검사들, 또한 병실 커튼도 심지어는 화장실 문도 닫지 못하게 했던 마음의 답답함과 불안함 가운데 저의 마음을 잠잠하게 했던 어머니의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혜원아, 온 교회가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어. 그 말씀을 듣고 정말 신기하게도 제 마음이 평안해졌습니다. 제가 다시 걸을 수도 손을 쓰지 못할 수도 있지만 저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상황에 있지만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것이 정말 큰 힘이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도 나를 지키신다는 확신이 문득 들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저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신 것 같습니다. 이후 저는 일반 병실로 옮기게 되고 수많은 기도의 힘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비가 됐던 다리가 움직여 금방 걷게 되었습니다. 다리에 보조기를 끼고 걸어야 한다고 하셨는데 맞춤 보조기가 오기도 전에 이미 걷게 되었습니다. 또한 병원 교수님께서 평생 못 쓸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오른팔과 오른손도 저희 아버지의 기도로 다시 쓰게 되었습니다.
병실에서 매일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던 믿음의 간병인 이모님도 만나게 되었고요. 2달이 안 되는 시간 안에 회복하고 재활을 마치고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여러 의사 선생님들과 간호사님들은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 너 정말 착하게 살았나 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야 깨닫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병원에서 담임 목사님께서 제게 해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의 몸은 이제 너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다. 너는 이제 죽었고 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당시에는 깊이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이후 저를 힘들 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다시 일어나게 하는 은혜의 말씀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병원에서 시간을 보내고 겨울방학을 다 보내고 봄이 되었고 제 친구들은 모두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였지만 저는 남아있는 수술과 또 재활로 입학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 해를 보내고 뒤늦게 입학을 하게 되고 꿈을 이루기 위해 다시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며 제게 여러 가지 고민과 많은 생각들이 찾아왔습니다. 친구들보다 뒤처지게 공부하고 있다는 어떤 생각과 초조함, 또한 언니라고 부르며 낯설게 대하곤 했던 학년 친구들, 또한 학교에서의 알 수 없는 그런 괴리감에 제 마음 한구석이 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공부하고 있는지 모르겠는 그런 허무함이 찾아왔습니다. 이러던 중 코로나로 인해 학교를 아예 나가지 못하게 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몸을 치유하시는 것처럼 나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겠구나. 날 위해 기도해 주신 분들로 인해 내 몸도 치유가 되었으니 이제 내가 기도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곳곳에서 예배가 멈춘 기간 동안 감사하게도 저희 교회에서는 온라인 예배가 매일 드려졌습니다. 저는 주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매일 밤 교회에 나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를 만나주셨고 이러한 말씀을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이 말씀은 바로 담임 목사님께서 제가 병원에 누워있을 때 해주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때는 바로 깨닫지 못했으나 기도 중 저의 마음에 뜨겁게 이 말씀이 찾아왔고 저를 살리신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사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의 생명까지도 모두 주님의 것임을 다시 마음 가운데 새기게 되었습니다. 내가 원하던 꿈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살겠다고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매일의 기도가 저를 회복하게 했고 세상의 어떤 것보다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가장 즐겁고 행복한 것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이후 어머니에게 제가 지금까지 공부해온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신학대학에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 사실 어머니께서 지금까지 저를 위해 해주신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에 조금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반응은 저의 걱정과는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그럴 줄 알았다. 너가 아팠을 때 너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렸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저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들에게도 늘 말씀을 하셨으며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늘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고 어려울 때도 넘어질 때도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잡아 다시 일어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제 걱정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제 삶의 순간순간 단 하나도 헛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해온 것이 헛되지 않도록 아이들을 또 가르치게 하셨고 그리고 너무나도 사랑하는 영어예배 교회에서 아이들을 섬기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삶의 모든 순간을 계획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경험하였고 청년부에 와서도 목사님과 많은 기도의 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작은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것입니다. 제가 배우자 기도를 할 때에 마음의 진실로 주신 기도 제목은 단 하나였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세요. 기도로 오직 예수님으로 모든 순간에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삶으로 깨달았기에 꼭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늦게까지 예배당에 남아 기도하던 저에게 늦게까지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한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다음 달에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24살의 나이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면서 많은 지인들이 놀라기도 하고 도대체 어떤 이유로 결혼을 결심하게 됐냐고 물어보기도 합니다.
저도 가끔은 왜 나에게 단 하나의 기도 제목만 주셨을까? 그리고 그 사람을 왜 이렇게 빨리 만나게 하셨을까라는 생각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을 믿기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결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직 여기 계신 믿음의 선배님들보다는 훨씬 적은 시간을 살아왔지만 삶 가운데에 왜라는 질문이 생기는 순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프고 나서 처음에는 제 머리 안에 있는 작은 혈관의 기형까지도 하나님께서 없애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완치는 없고 이것을 계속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왜 내 머리 안에 이 작은 종양을 아예 없애주시지는 않으시는 것일까? 라고 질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저의 대답은 감사로 내려졌습니다. 지금도 정기검진을 갈 때마다 제 안에 있는 종양이 자라지는 않았는지 걱정을 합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저를 살리신 하나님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또한 아무 문제도 없는 듯 하루를 살다가도 문득 생각이 나면 지금도 잘 살아왔음에 또 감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 자리에서 제 삶을 나눌 수 있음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주님의 선하심이 나를 따라 달려오십니다. 이제 삶을 내려놓고 이제 항복하며 당신께 모든 것을 드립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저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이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저를 향해 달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찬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여기 계신 성도님들의 삶에도 주님의 선하심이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사랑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매일의 시간들을 보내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